이자흐렌 포스터 가져왔습니다. 이번 포스터는 2025년 상반기에 진행되었던 섬유 관련 전시회를 기념하기 위한 전시 포스터이고요. 취리히 디자인 박물관에서 발행되었습니다. 맨 밑에 두 줄이 관련 일정이 되겠습니다. 구성부터 살펴보면 위아래 큰 글씨로 Textile Manifesto 섬유 전시회라는 내용이고요. 주제를 구체적으로 설명은 드렸습니다만 전체 이미지만으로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직관적으로 잘 연출되었어요. 여기 보시면 입체적으로 이렇게 솟아오른 다양한 형상의 섬유 조각들이 화려한 색채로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실제 포스터를 보시면 만져보고 싶을 정도로 입체감이 있는 건 아니지만 시각적으로만큼은 정말 톡 튀어나온 것처럼 상당한 입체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색상 조합도 아주 과감합니다. 강렬한 보라색 배경 위에 노란색, 빨강색, 분홍색, 하늘색 이렇게 선명하고 존재감 있는 색들이 충돌하듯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textile art의 어떤 실험성과 감각적 특성을 강조하기 위한 과감한 색조합을 적용하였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특이할 만한 점은 일정을 연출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쪽에 우측 하단에 보시면 모든 이미지들이 화산이 폭발하듯 분출되듯 연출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자연스럽게 전시회 일정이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전시회 일정에 대한 어떤 주목도를 높이는 어떤 이자흐렌 작가의 센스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수공예적인 레터링인 Textile Manifesto는 마치 손글씨처럼 붓으로 휘갈기듯 자유롭게 표현했는데요. 이는 이번 전시회에 나오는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어떤 다양성과 자율성을 표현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는 90.5에 128입니다. 초대형 포스터인데요. 옆에 살짝 체감해 보시라고 종이컵이랑 두루마리 휴지 올려놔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시 포스터 중에서는 가장 큰 축에 들어가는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이자흐렌 작가는 과감한 그래픽으로 아주 유명한 디자이너인데요. 이전에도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우측 하단에 카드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천천히 감상해 보시라고 영상 조금 더 넣었고요. 구독, 좋아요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